안녕하세요, BJ 소다입니다. 오늘 좀비고를 해볼게요. 이제부터 2부 방송으로 맨날 좀비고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많이 할 거예요. 네. 저 이제 얼음땡 모드가 새로 추가됐는데 얼음땡 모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아, 그냥 안 할래요. 뭔가 하기 싫은 제가 좋아하는 거 있죠? 폭탄 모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모드입니다, 이게. 아, 잠시만요. 사람 많이 있는 데로 갈게요. 사람 많은 데로 가겠습니다. 여기 사람 많네요. 여기 있겠습니다. 우후. 일단 배경화면을 높이고 제가 맨날 하던 이걸 빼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네, 잘 보일 겁니다. 오, 가까이 누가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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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너 거기서, 이 개년아. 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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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니만 죽는다. 개년아, 니가 날 죽였어. 아니야, 아니야. 다른 애들 잡아, 계속. 다른 애들 잡아. 일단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살려줘요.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이 개년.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한 번만, 한 번, 한 번. 좀 하자. 오! 안 돼! 오! 뛰어. 살려줘요. 시파. 시파. 여기? 여기 누가 있군요. 여기 앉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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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여기, 여기. 딱! 여기, 와, 명당입니다. 아씨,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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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명당이었는데? 명당이었는데, 아, 아깝네. 아깝네요. 잠시만. 이게 없네요. 뭔가 저기 수상해서 저거. 아, 이나, 아니야, 아니야. 어딨지? 안 보여. 안 보입니다. 잠시만요. 2, 1. 어딨어, 어딨어. 이제 잡았어, 잡았어. 잡았다고! 잡았다고, 이 자식들아.
일단 저는 여기서 숨도록 하겠습니다. 잡았다고! 어? 잡았다고! 오, 여기 한번 계속 숨어 있겠습니다. 아니요! 전 절대 숨어 있지 않습니다. 숨을래요. <laughs> 1초 만에 마음이 바꾸는 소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즐겨매요. 즐겨매요. 탕. 방송 중, 방송 중. 방송 중. 방송 중, 방송 중. 자, 오! 오케이, 이겼어. 설마, 생존했어. 오, 계속하기 눌렀네요. 네, 사람들을 죽여볼까요? 사람들을 죽일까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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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케이, 죽여. 저 새끼 죽여. 저 좀비. 좀비, 좀비. 죽여. 이놈들 죽여. 그래, 죽일 수 있어, 우리들은. 아. 안 돼. 오, 야, 29레벨 봐. 와. 전 여기 숨어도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오! 와, 시작하자마자 다른 사람만 덤겼네요. 일단, 삐삐삐 소리가 안 나면 됩니다. 일단, 좀비 경보기가 안 울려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중앙전 안 됩니다. 중앙전 안 됩니다. <laughs> 와, 미친. 존나 잘해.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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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중에 욕하면 안 되지, 그래. 오, 살려줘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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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 나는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믿어봐요. 그래요, 그래요. 나를 사랑해요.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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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봤어. 봤다고.
튀어, 튀어. 여기 숨어. 그렇지, 여기 좋아. 4, 3, 2, 1, 0! 씨발. 아, 존나 아까워. 존나 아까워. 어디 있지? 잡아, 잡아, 잡아. 야, 똑같이 느껴지게 해주지. 잠시만. 여기군! 오, 숨어, 숨어, 숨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아, 재밌네요. 역시, 오랜만에 하니까. 야, 이거 계속 되는데, 이거? 오. 오, 그래. 너무 재밌어. 오, 야, 여기 없습니다. 중앙전에 없습니다. 중앙전에 좀비 없습니다. 아, 좀. <laughs> Oh yeah! 아, 재밌어. 역시 브로는 좀비고가 제일 재밌네요. 아, 역시. 아, 그럼 경찰관 먼저 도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빵빵. 자, 고맹 좀 구하려고요? 저 혼자니까 너무 힘드네요. 잠시만. 갇혔어. 씨발. 뭐야. 오케이. 오케이, 죽여줍니다. 죽여줄게요. 저 뭐죠? 씨발 새끼들. 뒤진다 개새끼들. 오, 씨발. 아, 블러드구나. 블러드? 헐.
오, 씨. 야, 지켜! 오. 이게 나쁘네. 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잡곱들아. 이겼다고. 이번 판 마지막 판. 마지막 판 하겠습니다. 일단 스위치를 좀 죽이도록. 일단 좀 숨어야겠는데. 누구 온다, 누구 온다. 온다, 온다. 맛있는 생명자. 개년아, 넌 뒤졌다, 이리와. 넌 뒤졌다, 이리와. 넌 뒤졌다. 넌 뒤진 목삼에다. 아, 진 거 같네요. 자, 그럼 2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